이번 그 부동산 정책을 본다면 재건축 시장에 가장 활발하게 접근할 수 있는 회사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게 이제 대형사가 되겠죠. 근데 피해야 되는 쪽은 엔지니어링이에요.
네. 음.
제외하고는 다 관심을 가져야 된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됨에 따라 가지고 물론 이제 정책에 이제 오세훈 시장의 정책 자체가 스피디한 주택 공급이거든요.
네.
핵심 자체가.
그렇군요.
그다음에 임기는 1년 한 2개월 정도 되거든요.
반?
근데 5년 동안 36만 가구를 공급할 거고, 그다음에 민간 주도의 택지를 많이 부동산 공급하겠다.
얼마 안 돼요. 어.
이건 적극적인 규제 완화를 통해 가지고 재건축 시장을 활발히 전개되겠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재건축 시장이 적극적으로 되겠다라고 결론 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재건축.
예, 예.
근데 일단은 오세훈 시장뿐만이 아니라 현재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도 적극적 지금 주택지 확대 정책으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방법이 좀 다르긴 하지만, 예.
그렇죠. 작년까지는 수요 억제 정책이었는데 공급 확대 정책으로 바뀌었고, 이 정책 자체가 뭐 내년도 이제 대선이 있기 때문에 아마 계속적으로 부동산 시장과 관련된 확대 정책이 이슈가 좀 되지 않겠는가.
음. 그렇습니다. 네. 아, 그 배경이 또 있죠.
굳이 오세훈 시장 관련 이슈뿐만이 아니라 오세훈 시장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는 부분이고 더불어민주당 쪽이 따라가는 그런 정책이 부동산 시장의 정책으로 바뀌지 않겠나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보시게 되게 되면 이게 아파트가 지금 시장의 이슈거든요. 표를 보시게 되게 되면 올해 이제 아파트 분양 건설 계획이 오세훈 시장 공약 이전에 나왔던 내용 전망인데, 2015년도에 우리나라 그 박근혜 정부 때 아파트 공급이 가장 많았을 때가 1년 52만 가구였습니다.
네. 네. 그랬군요.
그 뒤로 계속 하향을 하다가 그렇죠.
다시 올라오는데요.
2018년도에 저점을 해가지고 올해 전망치가 지금 46만 가구 정도 돼요. 근데 좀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 좀 봐야 되겠죠.
음.
그다음에 이제 건설업종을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 자체가 보시게 되게 되면 국내 건설 수주 추이입니다. 추이를 보시게 되게 되면 작년도에 우리나라 건설 수주가 194조 원이었어요.
네. 예.
수주 산업은 수주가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올해 시장이 지금 200조 원인데 제가 보기엔 넘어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2월 달까지 보니까 누계가 보니까 작년 대비해서 26% 증가했더라고, 수주가.
그랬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작년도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수주가 진행이 되면 이게 수주분 자체가 2년, 3년도에 집행이 좀 되는 거니까.
전망을 더 올려야 되는군요.
예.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의 정책뿐만이 아니라 현재 건설업종의 업황 자체가 좋다.
음.
이래서 지금 건자재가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얘기했듯이 시멘트 물량 부족, 그다음 원목 가격 2배 폭등, 그다음 콘크리트 파일 물량 없어서 못 팔아.
간다. 예. 음. 그러니까 집 만드는 것들과 연결된 건 다 가는 거죠.
예, 그런 쪽이거든요.
예.
예, 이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건설주가 최근에 주가가 좀 어느 정도 좀 올라왔지만 밸류 자체가 어떠냐? 표를 보시게 되게 되면 뭐 이 표도 제가 보여드렸던 부분인데 올해 예상 실적 전망입니다.
어떻습니까? 예. 네.
PER을 먼저 보시게 되게 되면 업종 대표적인 종목이 현대건설의 PER이 12배로 가장 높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그렇죠? 나머지 종목들은 평균 6배 전후입니다.
그러네요. 다 낮아요.
예. 예, 중소형 건설사 같은 경우는 한라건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2배, 3배예요.
음.
3배, 4배입니다.
많이 저평가돼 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전히 주가가 싸다는 거죠.
음.
예. 예. 그럼 관심은 뭐냐, 건설 쪽에. 이번 그 부동산 정책을 본다면 재건축 시장에 가장 활발하게 접근할 수 있는 회사가 돼야 될 거고요.
그렇죠.
그게 이제 대형사가 되겠죠.
네.
그다음에 이번 건설 부분 자체가 해외 쪽이 아닙니다.
네.
피해야 되는 쪽은 삼성 엔지니어링이에요.
음.
삼성 엔지니어링을 제외하고는 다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음.
예.
해외 쪽만 아니면.
그래서 삼성 엔지니어링은 주가가 지금 최근에 횡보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은 지난 3월 10일과 3월 24일에 있었던 두 종목에 대해서 제가 다시 좀 전략을 다시 좀 바꿔드리고 싶은데요.
아, 예. 그럼 첫 번째 종목은요?
그래서 종목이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GS건설입니다. 건설입니다. 기업 내용은 제가 그때 뭐 두 차례 언급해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예사 이제 분양시장이라고 했으니까 분양 물량이 작년도 예사가 2만 7천 가구 분양을 했는데 올해 계획은 2만 9천 가구인데 아마 3만 가구가 넘어갈 거라는 전망입니다.
음. 네. 더 느네요. 아, 예.
그 다음에 예사가 보시게 되면 지금 시장 자체, 오세훈 시장 정책 이슈 자체가 재건축, 재건 시장의 어떤 적극 활성화를 했지 않습니까?
그쵸.
예사 표를 보시게 되게 되면 서울시의 재건축 시장에서 가장 압도적인 점유를 하고 있는 회사가 그렇죠.
1, 2위차가 너무 크네요. 예.
이게 이제 아마 반포 자이의 효과가 나타난 게 아닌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때 히트를 쳤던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재건축 시장에서는 압도적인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세훈 시장의 재건축 시장 활성화 정책에 가장 수혜를 받지 않겠는가.
음.
그다음에 이 회사 이슈 자체가 회사의 100% 자회사인 수처리 회사, 스페인 회사가 있는데 스페인 회사인데 회사가 100% 자회사를 편입해 놨는데 지금 IPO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예, 수처리 회사인데 성장도 높고 시장에서 IPO를 하게 되게 되면 최소한 1조 원에서 1조 4천억 정도까지 평가를 받지 않겠는가.
이런 게 있군요.
예, 그런 또 부분도 있고 주가가 좀 올라왔지만은 올해 예상 실적 기준 PER이 6.5배 되는 수준이고요.
네.
주택 부분 쪽에서 영업이익률이 가장 높은 회사가 GS건설입니다.
낮네요. 음, 음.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돼요. 차트 좀 보도록 할 건데, 자, 이 종목은 제가 그 3월 10일 날 주가 그때 38,000원대 제가 1차 목표 주가에서 42,000원 잡아드렸고요.
네.
그 다음에 3월 24일 날 42,000원에서 다시 재매수해서 목표 주가 48,000원 잡아드렸었는데 지금 45,000원이거든요.
예. 예. 예.
뭐 충분히 이 종목이 건설주 간다 하더라도 충분히 주도주 역할을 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45,000원대에서 매수하시고 목표 주가는 48,000원대에서 52,000원, 52,000원 간다 하더라도 PER 8배 되는 수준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목표는요? 네.
그 다음에 같은 시점에 똑같이 언급해드렸던 종목이 한라입니다.
한라. 예.
한라인데 이 종목의 포인트도 표를 좀 보시게 되게 되면 아파트 분양입니다. 가장 아마 작년 대비해서 올해 분양 쪽에 분양을 많이 계획하고 있는 물량 회사가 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이게 굳이 이제 대형 건설사하고 중소형 건설사 구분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과거에는 해외 쪽에 성장 모멘텀이었기 때문에 대형 건설 투자를 주목했는데 요즘 해외 건설이 없거든요.
음, 음.
수주가 없거든요.
그렇죠.
국내 쪽이거든요. 그러면 굳이 대형 건설이라든가 중소형 건설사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국내 쪽에서도 아파트 쪽에 분양을 많이 하는 회사가 수익이 많이 좋아요.
음.
아파트 분양 수익 자체가 월등히 뛰어나거든요.
그렇죠. 예. 음. 네.
요즘은 미분양이 없기 때문에 분양만 하게 되면 수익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회사가 작년도에 아파트 분양을 3,500가구를 했는데 올해 지금 계획은 자체 물량 1,700가구 포함해가지고 12,000가구 정도를 예상합니다.
3배가 넘습니다.
그렇죠.
네.
240% 정도 증가할 거라는 전망인데 올해 2월 달에 양평 쪽에 분양한 부분 자체가 경쟁률 13.5대 1로 해가 성공적 분양이 좀 됐거든요. 앞으로 계속적 분양이 전개되지 않겠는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분양이 전개가 되면 실적이 단계적으로 잡힙니다.
네.
아파트 분양하게 되면 대충 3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시차를 두고.
그렇죠. 올해 분양을 하게 되면 내년도 실적이 대폭적으로 좋아지죠. 내후년까지. 그래서 올해 실적도 예사가 PER 기준에서 한 4.7배 정도 되는 수준이지만 내년도에는 2배 정도까지 떨어집니다.
네.
예, 떨어지고 그래서 주가 자체가 다른 중소형 종목들도 싸지만은 예사가 성장성이라고 본다 한다면 향후에 충분히 주가가 중장기적 성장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략 들어가 볼까요?
차트를 보더라도 이 종목은 제가 4,700원대 1차로 언급해 드렸던 종목인데 그때 목표 주가가 6,000원이었거든요.
네. 예.
현재 주가 한 15%, 20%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데 예, 충분히 뭐 이번 분위기를 좀 탄다 한다면 좀 더 상향하지 않겠는가.
더 올리셨네요.
목표 주가는 좀 올려서 6,500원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6,500원. 네.
5,500원 전후 보시고 뭐 매수 가격은 손절 가격은 한 5,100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